안녕하세요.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
어제보다는 나아졌지만 여전히 대부분 지방에서 공기가 탁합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를 보면 인천과 전남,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서 나쁨 수준까지 올라있고 중부지방과 전북, 대구, 경북 지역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먼지 농도가 높겠지만 오후부터는 대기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일부 중서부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방에서 먼지 농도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한편 이 시각 논산에는 짙은 안개가 끼면서 차들이 비상등을 켠 채 주행하고 있고요. 차로가 어디인지 형체를 알아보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지금 충남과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어서요. 출근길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는 어제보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 영하 일 점 오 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예년보다는 육, 칠 도가량 높은 기온이 지속되겠습니다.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고요. 제주는 오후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육 도가량 높겠습니다. 아침엔 서울이 영하 이 도, 대전 영하 삼 도, 부산은 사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칠 도, 광주와 대구 십이 도, 부산과 울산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미세먼지는 내일까지 곳곳에 영향을 주다가 내일 밤부터 모레 사이 동풍이 불면서 점차 날아가겠습니다. 동시에 동해안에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